메시지 잘 보세요. 꼭딱지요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자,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레이저 프린터인데요. 후지에서 나온 CP116W 화이트 제품입니다. 같은 건데 블랙 색상은 115인가 117인가 되어 있는 것 같고요. 자, 뭐 이렇게 되어 있고 뭐 되어 있는데, 저기 무선으로 케이블 연결하지 않고 와이파이로 연결해서 프린팅도 가능한 제품이고요. 가격은 한 13만원대 가격에 구입을 했습니다. 요즘은 뭐 프린터는 저렴한 편인데 그 토너 안에 들어가는 게 그게 좀 비싼 편이긴 하죠. 자, 그런 제품인데 한번 뜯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구성품은 본체하고요. 전원 케이블이, 근데 이거 뭐 220V 뭐 중국 거 뭐 외국 거 해가지고 3개나 들어있더라고요. 그리고 이렇게 다이렉트로 연결도 물론 가능하겠죠. CD 하나 들어가 있고 뭐 설명서 이렇게 간단하게 되어 있네요. 자, 전원지 처음으로 켰는데요. 앞에 뭐 용지 들어가는 부분, 용지함 들어가 있고, 옆쪽에 토너가 옆쪽에 들어가 있구나. 앞쪽에 들어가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뭐 RGB 색상, 뭐 블랙 색상 해서 들어가 있고, 뭐 뒤쪽에 이렇게 또 열린 부분도 들어가 있네요. 이렇게 열어서 이렇게 용지 걸리면 뺄 수 있는 부분 들어가 있고요. USB로 뭐 바로 끼우니까 연결되고요. 뭐 테스트 페이지 간단한 거 한 장, 칼라는 아니구나. 칼라만 한 장 살짝 들어가 있고, 자, 연서 칼라 사진인데요. 생각보다는 조금 이것도 고화질 그런 게 있을 텐데 뭐 그냥 디폴트로 해서 나갔더니 요 정도로 나왔고요. 동봉된 CD에 있는 넣고 이제 설치를 하시게 되면 이렇게 연결 방법 설정이 나오네요. 무선하고 USB 설정하실 수 있고요. 자, 무선 설정 완료됐고요. 그 다음에 그 공유기로 연결해서 하는 거고요. 지금 맥북에서 뭐 전혀 연결하지 않고 바로 이렇게 기본으로 인식을 해주네요. 해주셔서 자, 추가 눌러주시게 되면 자, 이쪽에서 바로 프린팅도 보낼 수 있게 되어 있네요. 자, 이렇게 뒤쪽에 들어가 있고 한 프린트를 보내봅시다. 무선으로 해서 보냈는데 대기 시간까지 해서 한 1분 정도 걸린 것 같은데, 이것도 뭐 이렇게 품질은 뭐 그냥 적당한 정도인 것 같고요. 설명서 매뉴얼은 여기 있는 거 종이 보지 마시고요. 그거 설치를 하시게 되면 자, 이렇게 들어가 있는, 여기 나오는 거에 보시게 되면 사용 설명서, 문제기 설명서 있는데 그 CD롬 안에 이렇게 설명서가 한글로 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. 요게 좀 설명이 제대로 되어 있는 편인데 물론 좀 길긴 하지만 요걸 보신 여기 있는 거는 좀 알아보기 힘들더라고요. 자, 여기 있는 걸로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다른 레이저 프린터도 그렇지만 앞에 이제 용지 끼우는 부분 때문에 튀어나오는 부분은 뭐 용지를 매번 뻗다 꼈다 하시든지, 어떻게 보면 좀 프린터가 계속 뭐 사무실에서는 모르겠지만 집에서 같은 경우에는 계속 사용하시는 게 아니니까 사용 안 하실 때는 종이 빼서 따로 분리해 놓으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. 판넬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간단하게 되어 있습니다. 카트리지 남아 있는 거, 무슨 뭐 수면 뭐 절전 모드, 뭐 등 용지 걸림 뭐 표시하게 되어 있고요. 간단히 들어있는 정도 해가지고 그냥 뭐 저렴한 가격대에 간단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제품이어 가지고 하나 뭐 필요하신 분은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, 보통 컴퓨터나 노트북 구입을 하시게 되면 아, 프린터도 있어야 돼. 물론 뭐 요즘은 예전 같지 않긴 하지만 프린터도 필요할 거야, 꼭 필요해 <laughs> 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데 생각보다 쓸 일이 별로 없습니다. 그런 거는 감안하셔서 내가 진짜 이렇게 자주 쓰나? 그게 아니게 되면은 저기 뭐야, 따로 그냥 뭐 친구 집 가서 하시든지 문구점 같은 데 가셔서 따로따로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해요. 예, 뭐 그런 거 감안하셔서 꼭 필요하신 분들은 요즘 뭐 레이저 칼라 프린트 많이 나오긴 하는데, 아, 물론 그리고 그 구입하실 때 그 카트리지는 조금 한 70%인가 50%인가 그 정도밖에 안 차 있습니다. 카트리지 더 사란 얘기죠. 물론 뭐 이거는 뭐 무한 충전하는 것도 있고 뭐 자신이 리필할 수도 있는 거 있으니까 그런 거 감안하셔서 잘 사용해 보시고요. 개인적으로는 저 삼성 것만 계속 사용하고 있었는데 뭐 요즘은 바뀌었겠죠. 삼성 거는 뭐 롬 업그레이드를 받았더니 저기 프린터가 날라갔는데 AS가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요. 1년 지나서. 뭐 황당한 경우가 있어. <laughs> 뭐 그런 것도 있으니까 그런 거 감안하시고 재밌게는 아니고 그냥 잘 사용하시고요. 오늘 하루도 멋진 하루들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